이때 이거 결정하려고 저 진짜 한 달 동안 고민했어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그 기준에 대해서 꼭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험나침반TV 이주영 팀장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자, 암보험 추천입니다. 자, 그런데 제 아래에 주석을 달아놨어요. 종류 구분도 없이. 제가 이걸 쓴 이유는 이렇습니다. 보통 뭐 실손 보험을 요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굉장히 간단해요. 실비는 뭐 크게 뭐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안내드리면 되는데, 암보험 같은 경우는 사실 정답을 내기 되게 어려워요. 뭐 이게 경제력적인 것도 봐야 되고 이분의 성향도 봐야 되고 어떠한 보장을 넣고 싶은지까지 다 확인해서 저희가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 종류를 우리가 구분하자면 정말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거기에 대한 거 없이 그냥 암보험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리고 그런 구분 없이 가입하시는 분들이 실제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어요. 저는 이러한 기준들을 왜 안 세우신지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가 10만원짜리 보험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20년 납이에요. 그럼 보험료가 총 얼마죠? 2,400이 나옵니다. 거의 자동차 한 대 값입니다. 이걸 봤을 때 절대로 우리가 가볍게 가입하면 안 되는 것이 저는 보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가 가벼운 돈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그 기준에 대해서 확고히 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제가 결혼할 때 맞추러 간 정장샵의 사진이에요. 보시면 원단이 굉장히 많죠? 이게 되게 영국 원단 있고 이태리 원단 있고 뭐 국내 원단이 있는데, 제가 당시에 이태리 원단과 영국 원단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뭐가 좋을까? 아, 이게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설명을 드려보니까 이게 뭐 100수인지 150수인지 이런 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고, 그리고 입는 분들의 체형에 따라서 영국이 좋은지 이태리가 좋은지 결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재질이 질긴 게 있고 아니면 부드러운 게 있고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옷을 고르냐에 따라서 목적성, 뭐 결혼식용인지 아니면 뭐 일상생활에 입을 옷인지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색과 이러한 질감등을 결정하겠죠. 이때 이거 결정하려고 저 진짜 한 달 동안 고민했어요. 그러니까 제 배우자랑 오빠는 이게 더 좋네, 난 이게 더 좋다, 근데 우리 결혼할 용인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금액대부터 해서 뭐 재질부터 해가지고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한 달이 <laughs> 걸렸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제가 옷 고를 때 이게 80만 원 나왔거든요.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는데, 아니 매달 몇만 원씩 내고 이게 10년, 20년 될 보험은 우리가 왜 이렇게 안 하냐는 거죠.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께서 그 기준에 대해서 꼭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암보험도 다 똑같진 않다. 자, 암보험에서 뭘 봐야 되나요? 우리가 보험 가입할 때는 기본적으로 갱신이냐 비갱신이냐, 뭐 우리가 어느 정도 기간 납입하고 나머지 보상만 받을 것인가, 아니면 나는 계속 내고 추후에 보험료가 변동될 것도 감안한다, 비갱신보단 저렴하게 하고 싶은데 짧게 보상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갱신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나중에 안 아프면 어느 정도 돌려주는 거 원한다, 만기 때 납입한 보험료의 일부를 돌려주는 만기환급형을 설정할지, 아니다, 나는 만기 때는 소멸되는 대신에 환급형보다는 저렴한 쪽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순수보장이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우리가 선택지가 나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암보험을 가입할 때 거기 들어가 있는 특약들의 구성에 따라서도 보험이 엄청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여기만 넣을지 더 넣을지, 요즘 나온 신담보를 넣을지, 이런 거와 추가적으로 거기에 대한 가입 금액을 얼마로 설정할지, 이런 거에 따라서 보험은 정말 달라집니다. 근데 오늘은 얘는 얘기 안 할 거예요. 오늘의 집중 내용은요, 바로 얘입니다. 그 이유는 보장을 위해서. 제 고객 중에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뭐 자궁경부암으로 인해서 자궁에 이제 암세포가 발견돼가지고 암진단비 나 가입한 거 5천만 원 나오긴 생각을 한 건데 실제 지급된 게 500만 원인 거예요. 왜냐면 그게 상피내암이어서 유사암으로 진단이 되었거든요. 이런 경우가 있었고, 다른 분들은 위에 이제 종양이 있었는데 그 종양이 유사암 진단비로도 청구를 해볼 수 있는 거였어요. 물론 정확하진 않습니다. 근데 그거를 까먹고 6년이 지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장에 대한 정확한 걸 모르기 때문에 잘못 예상을 한 거고 청구 까먹은 거죠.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보험은 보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암 보험에 들어가는 특약들에 대해서 정확히 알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일반암, 유사암, 고액치료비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요, 회사마다 기준이 다릅니다. 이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떤 회사는요, 이 유사암에서 이거를 소액암이라 표현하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이 아니라 유사암과 생식기 암을 제외한 모든 암이라 표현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생식기 특정암을 정해놔요. 이거는 회사마다 구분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기준으로 볼게요. 그러면 일반암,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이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유사암이 어떤 암인지 봐야 돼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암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다.
고액치료비암 같은 경우는 여기 일반암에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에서 보험사마다 몇 가지를 꼽습니다. 대장암이나 골수암, 뼈암, 췌장암을 다 포함하는 곳도 있는 반면에 우리는 췌장암이랑 골수암만 넣을게 하는 곳들도 있어요. 그래서 고액치료비암은 꼭 약관을 보시고 어떠한 걸 보상하는지 꼭 체크하셔라, 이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저희가 집중할 부분은요, 여기서도 제자리암과 경계성 종양암입니다. 나머지 보장적인 것들은 크게 어렵지 않다고 판단이 되어요. 얘들은 많이들 고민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얘들은 많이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얘들을 준비한 겁니다. 자, 약관 볼게요. 유사암이라고 하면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암이라고 합니다. 제자리 신생물이라 하고요. 서울대학교 병원 이제 의학정보에 따르면 제자리 신생물을 보통 우리가 상피내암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우리가 우리 몸의 구성 중에 상피층, 겉에 있는 상피층에 발생한 암이라고 해야 상피내암이라고 하는 거예요. 걔들의 상태는 아직까지 뭐 다른 데로 전이되거나 아니면 침범이 심하지 않은 거죠. 자, 그런 것들 우리가 상피내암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고객분들의 사례를 보면요, 보통 제자리 신생물에 발견되신 분들은 거의 조기에 발견한 경우가 많았어요. 상피층이기 때문에 침범도 안 했었고요. 그래서 보시면 구강이나 식도 위에 제자리 위암종, 제자리 암종, 뭐 상세 불명의 소화기관, 그리고 호흡계통, 보시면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대부분 상피층에 발견되는 거다. 그래서 제 고객분들의 이제 케이스를 보면 초기에 암을 발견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자리 암에 해당되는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렸던 자궁암이 일반암으로 지급될 줄 알았는데 500만 원 지급되신 분 있잖아요. 그분도 여기에 해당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포함된 유사암으로 지급이 되었다. 뭐 이런 경우가 있고, 아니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경계성 종양암이라고 하는데, 뭐 표현을 하자면 행동 양식 불명 또는 미상의 신생물. 마찬가지로 고객분의 좀 사례를 들어볼게요. 고객분이 이제 내시경 검사를 하다가 이제 혹이 보이는데 표면 봤을 때는 이게 양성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떼서 조직 검사를 해보니까 이게 악성의 기질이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그분께서도 경계성 종양암의 진단을 받았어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경계성 종양암이 발견될 수 있다. 그래서 보통 제가 봤던 케이스들은요, 조기에 이제 암을 발견했을 때 제자리암, 상피층에 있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는 양성인데 성질이 악성인 경우로 경계성 종양 나온 경우가 꽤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암이라고 해서 무조건 일반암으로 지급되는 게 아니라는 것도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저는 이 두 부분에 대해서만 사실 정확히 아셔도 저는 꽤 많이 아는 거다 생각을 듭니다.
자, 정리를 드리면, 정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암 진단비의 종류는 정말 여러 가지예요. 일반암이 있고 유사암이 있고 특정암, 고액암이 있는데 회사별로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약관을 꼭 확인하셔라. 그리고 내가 암이라고 했을 때 그게 무조건 일반암 진단비로 지급되는 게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유사암으로 지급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혹을 뗐을 때 그냥 넘겨짚지 마시고 이게 유사암으로도 청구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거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경우와 달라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주영 팀장이 생각하는 좋은 암보험은 어떤 건가 한번 제 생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는 일반암 진단비가 생식기암과 유방암을 포함하는 걸 많이 안내를 드려요. 혹시라도 이게 분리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 생식기암과 유방암이 일반암 진단비만큼 동일한 금액을 보상할 수 있는, 저는 그 정도 플랜을 좀 권해드리고, 그리고 유사암의 경우는 최소 1,000만 원 정도 이상. 이거는 제가 이제까지 경험해 보니까 과거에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이게 가입 금액이 500만 원, 1,000만 원 이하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되게 아쉬워하셔가지고 전 요즘 최소 1,000만 원 정도 이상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액암 진단비 같은 경우는 얘들이 다 충분한 상태에서 내가 추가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얘를 메인으로 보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선택사항이라 적어놨고요. 거기다가 저는 요즘 같은 세상에는 신설 담보를 넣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라던가 아니면 방사선 세기조절 같은 신담보들, 암진단비 같은 경우는 비갱신, 그리고 갱신으로 좀 쌓아가가지고 추후에 내가 보험료 부담이 되면 얘들은 뭐 삭제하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것도 저는 괜찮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드리면 얘들은 필수, 얘는 서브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정장을 맞췄던 것처럼 고객분들도 암보험을 가입할 때는 정말 심혈을 기울여야 되고 거기에 대한 내 생각을 담아야 되고 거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고려해야 됩니다. 정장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맞는 구성을 알아갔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하고요. 네, 궁금하신 부분들 암보험에 대해서 나는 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떤가 조언 구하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나 연락처 통해서 말씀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